불티 티앤티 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온라인으로 어와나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친구들 기대하는 마음 갖고 신나게 달려가 볼까요? 다 같이 화면을 보며 어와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고 섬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어서 힘차게 어와나 주제가 부르겠습니다.
주명령 따라서 굳게 서 너와 나 인정된 담대한 일꾼 주님을 위해 모였네. 헤이 어와나 굳센 그 기상, 헤이 어와나 진리에 서라, 주 말씀 따라 살아가라. 어와나 우리를 지키며 함께하는 주님, 그 사랑 변찮게 찬송하리. 그 깃발 높여서 영광된 이라며 왕 되신 주 위에 승리하리.
어와나의 다짐 함께합니다. 어와나의 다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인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도록 훈련하는 어와나 클럽에 성실할 것을 다짐합니다. 바로 친구들 반가워요. 오랜만에 어와나 단복 입고 우리 친구들을 만나게 되니까 참 감개가 무량하네요. 지난 일월 성경 퀴즈 대회 때 우리 친구들과 함께 했던 기억이 마지막인데 참 그 사이 많이 시간도 지났고 많은 일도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들 건강히 잘 있죠? 친구들 어땠어요? 어와나 주제가 힘차게 부르니 가슴이 뭉클하지 않나요? 여전히 어려운 상황이지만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으며 승리하는 우리 예능 어와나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친구들, 전도사님이 사진 하나 보여줄게요. 이 가방 본 적 있나요?
이 가방은 얼마 전에 별다방에서 사은품으로 제공했던 가방인데 이 가방을 받으려고 사람들이 매장 앞에 줄을 섰다고도 뉴스에 나왔습니다. 전도사님이 듣기로는 우리, 우리 교회 옆에 평창동 매장에도 우리가 잘 아는 분들이 이 가방을 받으려고 줄을 길게 섰대요. 근데 이 가방은 그냥 아무에게나 주는 것 아닙니다. 음료 한 잔을 구매할 때마다 frequency, 아유 말도 어렵네요. 쉽게 말해서 쿠폰 하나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총 열일곱 개의 frequency, 쿠폰을 모으게 되면 그 가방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겁니다. 그곳에 줄 서 있는 분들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다 열일곱 개 모으신 분들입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주제는 바로 구원입니다. 먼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구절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죄인이 되어버린 우리는 하나님이 주셨던 우리가 가진 원래의 영광스러운 모습, 그 모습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힘과 지혜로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왜 그렇다고 했죠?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자, 친구들, 그렇다면 우리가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방을 받기 위해 사람들이 한 잔 한 잔 모았던 것처럼 차곡차곡 점수를 쌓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하늘나라로 가기 위해, 구원을 받기 위해 참 많은 노력을 합니다. 참선도 해보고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진리를 깨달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어떤 사람들은 세례만 받으면 가는 줄 알고 세례를 받지요. 또 누구는 가난한 사람을 돕기 위해 돈을 나눠주는 것으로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이것들 나쁜 거 아닙니다. 착하고 좋은 일들이에요. 하지만 이런 착한 행동들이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할 수 없어요. 잠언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에 사람의 눈에는 바른 길 같이 보이나 마침내는 죽음에 이르는 길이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사람이 보기에는 좋고 바르다고 우리가 생각할지 모르지만 어떤 것은 우리를 멸망으로 이끄는 길이 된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하면서 마일리지 쌓듯이 그렇게 얻어지는 구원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를 씻어버릴 힘도 능력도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하여 분명한 대가를 치러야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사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우리는 그분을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요, 영생을 얻게 됩니다. 구원을 받게 돼요. 그분이 누구시죠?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다면 우리 친구들은 죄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끌어안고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동안 이 말씀을 마음속에 잘 새기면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하는 우리 어와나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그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굳게 믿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번 시간은 광고 및 시상 시간이에요. 친구들이 앞으로 이제 성경 읽기와 또 핸드북 암송 열심히 해서 우리 담임 선생님께 또 사진과 동영상을 제출하면 이 시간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집에서 그동안 예습한 말씀 암송하는 시간입니다. 암송한 동영상과 함께 성경 읽기표, 핸드북 활동한 사진 담임 선생님께 열두 시까지 보내주세요. 어와나 친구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